네, 오늘 연천군 미라클과 용인시 빠따형의 경기 역전에 역전에 역전을 거듭했습니다. 마지막 끝내기 안타로 연천군 미라클에게 승리를 안겨준 황수려 선수 인터뷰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먼저 9회 말 투아웃 절대 물러날 수 없는 상황에 타석에 서셨는데 그때 기분 어떠셨어요?
만루에 타석에 들어섰을 때 그냥 긴장되기보다는 이 상황을 즐기고 그냥 마음속으로 칠 수 있다, 자신 있게 치자라는 마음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.
아, 네.
네.
끝내기 안타 혹시 예상은 하셨나요?
아니요, 그냥 자신 있게만 들어가고 결과가 그렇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런 즐기는 마음으로 임하셔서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오늘 수비 포수로서도 굉장히 좋은 블로킹 많이 보여주셨었는데요.
네.
혹시 위기 상황이나 기억에 남는 장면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6회인가 7회 3대2 상황에서 주자가 3루에 있는데 그거 하나 제가 못 막은 것 때문에 동점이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동료들한테 많이 미안해했는데 제가 이렇게 끝내기 안타를 쳐서 만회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아, 네. 네.
네.
앞으로 선수님의 각오나 다짐, 목표 들어볼 수 있을까요?
항상 시합 때나 훈련 때 형들이나 동료들이 말해준 조언 같은 거 잘 따르고 잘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결과 나온 것 같고 앞으로 이렇게 시합 때 제 할 것만 하고 집중해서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서 계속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이전까지의 경기 결과에는 어떻게 만족하셨던 편이었나요?
조금 아쉬웠어요. 왜냐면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, 좀 시합도 많이 못 나가고 최근 한 2주 동안 대비를 많이 하고 연습 많이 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 나와서 기쁩니다.
아, 개인적으로는. 아, 네. 네, 오늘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셔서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